천구백구십팔 도 이천구백육십칠 판결은 스키장 리프트 탑승권이라는 일상적이지만 법적으로는 다층적인 성질을 가진 대상이 유가증권인지, 그리고 위조된 리프트권이 절도죄의 객체가 될 수 있는 재물인지, 더 나아가 그 위조된 리프트권을 산 경우 장물취득죄가 성립하는지를 본격적으로 다룬 사건이다. 사건의 전체 구조는 이렇다. 무주리조트 전산팀 직원이 권한 없이 발매기를 전산 조작해 정상 발행된 것과는 다른 회원용 리프트 탑승권을 천칠백 장이나 찍어낸 뒤 이를 외부에 판매했고, 피고인은 그 위조된 탑승권을 총 오 회에 걸쳐 대금을 지급하고 매수했다. 원심은 발매기 조작은 절도가 아니라 위조행위일 뿐이며 절도가 아니면 장물 취득도 없다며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그러나 대법원의 판단은 완전히 달랐다. 쟁점의 첫 단계는 리프트 탑승권이 유가증권인가였다. 대법원은 기존 판례를 그대로 원용하며 탑승권은 일정 시간 장소에서 리프트를 이용할 수 있는 재산적 권리가 담겨 있고, 그 권리 행사는 증권의 점유를 통해서만 가능하므로 형법상 유가증권이라고 단정했다. 이어 두 번째 쟁점은 위조된 유가증권도 절도죄의 객체가 되는 재물인가 하는 문제였다. 대법원은 매우 중요하고도 일관된 원칙을 다시 확인했다. 유가증권은 정상 발행이든 위조든 몰수 절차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그 점유가 보호되어야 하는 재물이라는 것이다. 즉 위조 리프트권도 절도죄의 객체가 된다는 의미이다. 결정적 쟁점은 원심이 놓친 부분, 즉 발매기 조작 과정에서 실제로 절취가 있었는가였다. 대법원은 기록을 분석하여 전산팀 직원이 단순히 프로그램을 조작해 화면상으로만 발급한 것이 아니라 실제 발매기에서 종이 형태로 찍혀 나오는 탑승권을 손으로 뜯어 가져가는 방식으로 취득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발매기에서 출력된 위조 리프트권은 뜯겨 나가기 전까지는 스키장 운영사인 쌍방울개발의 점유하에 있는 재물이므로 이를 가져간 행위는 유가증권 위조와 절도행위가 결합된 것이라는 것이 대법원의 결론이다. 그렇다면 그 위조 리프트권은 절취된 재물이 되고 이러한 장물을 매수한 피고인에게는 당연히 장물취득죄가 성립한다. 결국 대법원은 원심이 유가증권의 재물성 점유 보호 원칙을 오해한 채 절도 성립을 부정한 것은 중대한 법리오해라며 판결을 파기하고 환송했다. 이 판결은 유가증권의 재물성, 위조와 절취의 결합 개념, 전자적 조작을 통한 발급과 실제 점유, 침탈의 구별, 그리고 장물취득죄의 성립 요건을 명확히 정리한 의미 있는 판례다.